지금부터 보여드릴 친구는 이제 제가 플레이하는 반야인데 한번 보시죠. 여기 티어는 현재 음향 소윤 2단계입니다. 여기가 지금 보니까 10명 전부 다 이 판에 지금 참여한 10명 전부 전 시즌 대음향사 또는 음향 대윤 이런 친구들이거든요. 그래서 꽤 퀄리티 있는 게임이 나오길래 한번 봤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먼저 제가 반야 플레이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 구간이 되면은 이제 top 플레이할 때 좀 많은 게 달라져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top을 라인전에 씹어 먹겠다. 그건 거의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에 누가 더 이제 아군의 승리에 대해서 기여를 많이 하는지 그게 더 많이 중요합니다. 서로 라인을 먼저 강하게 푸시하지 않아요. 탐색전이거든요. 반야가 흑동자에 비해서 이제 갖게 되는 장점은 원거리, 그리고 멀리서 견제할 수 있다는 거. 그게 굉장히 중요하고, 흑동자랑 싸울 때 반드시 이제 캐치해 주셔야 되는 부분이 반야 평타사 거리가 흑동자가 이제 나한테 첫 번째 스킬로 다가오는 그 거리랑 같습니다. 그래서 흑동자 상대하실 때 절대로 평타사 거리에 두고 때리지 말고 반야의 슬로우 스킬 있잖아요. 슬로우 스킬을 먼저 묻혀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평타를 때리고 바로 뒤로 돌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안 하면은 잘하는 흑동자를 만났을 때 무조건 잡혀요. 그 거리가 평타 거리를 금방 줄일 수 있는 그런 거리라서. 이거는 제가 아군 CCO가 갱 오는 걸 알고 이제 덤빈 다음에 저는 할 만큼 딜을 하고 이제 빠져준 다음에 바로 집을 갑니다. 여기서 CCO가 이제 처리만 해주면은 저는 엄청난 이득을 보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 저는 이제 신행을 둔 상태고 상대방 흑동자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스펠이 그거예요. 침식. 침식을 든 라이너의 경우에 단점은 뭐냐면 이런 경우일 때 굉장히 라인 손해를 많이 봐요. 물론 방금 아까 그 CCO 갱 왔을 때 제가 따였으면은 이제 흑동자의 굉장한 이득이었겠지만 저도 그렇게 손해는 보지 않았습니다. 제가 더 레벨이 높기 때문에 그냥 맞다이를 해도 지금은 이겨요. 그래서 흑동자 상대하실 때는 웬만하면은 슬로우를 먼저 맞추고 평타 한 대 때린 다음에 다른 스킬들을 맞춘다거나 그렇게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꼭 반야가 아니더라도 흡혈귀 하실 때 흑동자한테 웬만하면은 평타 때리러 가지 마세요. 이 정도 구간 정도로 올라오게 되면은 진짜 약간의 사거리 그것만으로도 이제 게임이 확 갈리거든요. 그러니까 흑동자 상대하실 때는 웬만하면 이제 스킬 딜 또는 이제 멀리서 명중시킨다 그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지금 제가 내려가잖아요. 내려가는 이유는 뭐냐면 bottom에서 한바탕 했어요. 지금 이쪽에서. 그래서 저도 이제 흑동자가 내려갔길래 저도 지금 따라가는 장면입니다. 제가 궁을 배우기도 했고, 여기서 좀 아쉬웠는데 이게 맵상으로 bottom이 무조건 와야 했던 그런 그림이었는데 아무도 안 왔죠. 그래서 여기선 좀 밀린 거긴 한데, 그리고 이제 제가 어딜 가는지 한번 보세요. 여기는 합류 차이가 굉장히 중요해가지고 재빠르게 이제 맵을 보고 그때그때 판단을 잘 해주셔야 됩니다. 이 순간부터는, 그러니까 6레벨 이후부터는 반야는 무조건 빨리 라인을 밀고 미드나 상대방 정글에 개입할 수 있게 그렇게 움직이셔야 돼요. 무조건. 지금도 원래 청행등 못 잡는 거리였는데 제가 전멸궁으로 잡아냈죠. 여기서 이제 마무리까지 해주고, 흑동자는 좀 <clears throat> 무리거든요. 여기서 저는 바로 빠져주는 모습입니다. 이게 상대방 요호가 좀 잘하는 친구거든요. 그래서 저도 좀 긴장을 하고 이제 bottom 쪽에 계속 힘 실어주려고 신행 쿨 타임을 좀 기다리거나 하는 식으로 이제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미드로 가고 있죠. top 라인을 빨리빨리 밀어놓고 이제 다른 라인에 개입해주는 게, 이때부터는 이제 이 정도 순간부터는 그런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고티어 군에서도 쓰일 정도로 좋은 이제 라이너는 뭐가 있냐면 반야도 굉장히 괜찮은 친구고요. 흑동자가 좋은 이유는 이제 라인 클리어가 웬만한 식신들에 비해서 준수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흑동자를 하고 또는 반야나 여기서 이제 혼자 안 죽고 이렇게 죽어서라도 다행이더라고요. 시시오가 이번에 너프가 되긴 했는데 이전에는 시시오 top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라인 미는 것도 굉장히 준수하기도 했고 그 이동 속도나 이제 기동성을 바탕으로 다른 라인에 이제 개입하는 것도 굉장히 좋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top을 이제 고성능의 top을 원하신다고 하시면 물론 아직도 시시오는 괜찮은 식신입니다. 그래서 top 식신으로 좀 추천해드리는 거는 반야나 시시오, 흑동자 정도? 그리고 흡혈귀까지. 바쿠도 괜찮아요. 봉황화도 괜찮고요. 약간 요런 6가지의 식신 정도가 가장 좋아 보여요. 이 6가지 식신이 갖고 있는 이제 특징은 뭐냐면 빠른 라인 클리어와 준수한 탱킹, 그 다음에 한타를 열 수 있는 initiating까지. 여기서 initiating이라는 이제 용어는 뭐냐면 시작한다라는 뜻이어서 전투를 시작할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방금처럼 반야가 강제적으로 이제 궁으로 상대방 라인을 이제 붕괴시킨다든지 아니면 이제 싸움을 강제적으로 여는 행위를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흑동자 같은 경우는 궁을 먼저 상대방 진영 안에 깊숙이 넣어놓고 재빨리 들어가서 이제 도발이나 airborne 넣는 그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 행동이겠죠. 그리고 시야가 안 보인다면은 웬만하면은 안 가주시는 게 좋고요. 완벽한 각이다 가 아닐 때는 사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여기선 이제 수사비가 성행등을 죽이고 이제 대기하고 있던 흑동자랑 쇼텐구한테 죽는 장면이고요. 여기서는 제가 뭘 더 해줄 수 있는 게 없어서 저 같은 경우는 지금 빠르게 라인 정리를 해주러 가는 모습입니다.
만약에 이런 식으로 top mid를 계속해서 번갈아 가면서 가주지 않으면은 어떤 현상이 발생이 되냐면, 지금 저도 돌아다니지만 상대방 흑동자도 굉장히 돌아다니고 있거든요. 저걸 못 따라가주면은 아군 미드 라이너나 아군 정글러가 말려서 같이 죽게 됩니다. 라인을. 시시오도 지금 좀 잘해주고 있는 게 이런 식으로 라인 클리어를 빨리빨리 해주고 이런 바론어도 굉장히 좋거든요. 이제 오로치를 잡을 때 조건, 이렇게 문어를 하나 보내놔가지고 한 명 이상이 일로 와야 할 때, 또는 이런 식으로 급해가지고 오는 친구들은 한 번에 모여서 오지 않고 따로따로 이렇게 오거든요. 한 명씩. 그런 것까지 잘 캐치해야 되기 때문에 방금은 문어를 통해서 안전하게 오로치까지 챙겨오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시시오가 똑똑하죠. 그래서 이거를 대속 밑단계, 그러니까 소윤에서도 통합니다. 물론 소윤 이하 티어 정도에서는 어떻게 하시는 게 좋냐면은, 여기 오로치를 잡아야 될 때 최대한의 상대방 동선 낭비를 시키려면 bottom으로 오게 하는 게 제일 좋겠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인데 bottom의 문어를 풀고 바로 뜁니다. 오로치로 잡고 때리고 있으라고 시킨 다음에, 그럼 여기서 이제 문어를 잡으러 오는 한 명 또는 두 명에 의해서 오로치를 잡고 있지만 5대3 구도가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제가 이제 쇼탱구가 정글러여서 탱템이 별로 없거든요, 아직은. 그래서 들어갔는데 역시 카구야 궁극기가 굉장히 사기입니다. 데미지 감소가 거의 60% 가까이 되기 때문에 안 죽어요. 그래도 제가 다행히 여기서 이제 상대방 이제 점멸이라든지 궁극기 다 빼놨기 때문에 이제 안전하게 들어가서 다이브를 성공한 모습이죠. 좀 아쉽기는 한데 저기서 깔끔하게 쇼탱구 잡아냈으면은 나쁘지 않았을 텐데, 역시 상대방도 전부 이제 대우명사 출신이어서 합류가 굉장히 좋습니다. 신행을 써서 이제 저는 bottom을 가야겠죠? top은 여기까지 지금 밀려놓은 상태고 미드는 아군이 거의 압살하다시피 하니까 저는 bottom을 마저 가서 이제 완벽하게 압박하는 구도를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되면 상대는 top을 막으러도 가야 되고 인원 배치가 굉장히 힘들겠죠. 저도 이제 여기로 도착을 했고요. 여기서 아군 원거리 딜러가 좀 있어줬으면 좋았을 텐데. 요새 좀 핑이 심하지 않나요? 그래서 약간 저는 여기서 이제 죽게 되고 CCO가 요거까지 컷을 해주면서 이제 손해를 보지 않는 구도가 나왔고, 여기도 아까 밀어놓은 미니언들 때문에 여기도 밀었고 bottom도 깔끔하게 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저희는 미드만 밀면은 이겨지는 그런 상황이겠죠. 근데 미드도 지금 미캐치가 똑똑하게 잘 잡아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보통 여기서 어떤 일을 하시냐면은 저 티어 분들이나 급하신 분들은 여기서 계속 압박만 하려고 해요. 근데 절대 그렇게 하지 마시고 CCO처럼 문어를 챙긴다든지 최대한의 이제 leveling에 대해서 고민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무조건 상대방은 이런 슈퍼 미니언들을 잡아야 하기 때문에 인원 분배가 고르지 못해요. 무조건 분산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혼자 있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거를 빨리빨리 캐치해서 계속 잡아줘야 돼요. 죽으면 얻게 되는 손해가 뭐냐면 골드 손해, 그 다음에 경험치 손해, 그 다음에 아군이 무조건 앞으로 못 나올 수 있게 하는, 상대방이 못 나와요. 아예 그냥 한 명이 죽게 되면은 무조건 집을 지켜라라는 사인이 떨어지기 때문에 상대방을 더 묶어놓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겠죠. 지금 요거도 겁나서 더 못 밀고 집에 가고 있어요. 그러면 저희는 여기다 이제 몰아넣고 계속해서 라인 정리만 해줘도 이겨집니다. 어차피 이런 3차 타워까지 다 밀어놨기 때문에 슈퍼 미니언이 이제 쌓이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서 수사비가 잘 해줬고요. 궁극기를 통해서 이제 깔끔하게 다 잡아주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게 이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top을 하실 때 약간 정리해드리면은 top lane에만 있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까지 저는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